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5주년 축하드립니다. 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유성기업 노동자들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발족 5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선 하청 노동자들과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여전히 하청 노동자들은 힘들고 구조조정 과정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에 대해서 관심과 지원 연대 부탁드립니다. 투쟁!
조선소 하청 노동자보다 더 못한 곳, 더 어려움을 겪는 곳, 그런 곳에 함께 투쟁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 5년 동안 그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덕분에 우리 사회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5년, 아니 50년, 더 멋진 활동 하시길 기대하고요. 네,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120 다산콜센터 상담사이고요. 몸평이 생활운동 사범으로 활동하고 있는 남혜인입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5주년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회노동위원회 5살 축하합니다. 전장연은 10살인데 우리가 형님이네요. 우리 형님 아우 같이 손잡고 열심히 투쟁해서 사회적 약자들, 차별받는 사람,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쟁취하는 그 길에 함께합시다.
척박한 그 불교계에서 인권의 씨를 심고 키우고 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전 불교 신도의 인권 의식화를 위해서 더욱더욱 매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앞으로도 사회 곳곳에 부처님의 자비를 비춰주시는 그런 활동들 해주실 것이라 믿고 기대합니다. 저희 노노모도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워낙 많은 활동들을 왕성하게 해오셔서 한 50년쯤 된 줄 알았는데 5년 됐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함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월호 기간제 교사, 조선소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 그리고 많은 비정규직들과 함께해 주셔서 힘들고 가난한 노동자들에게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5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사회노동위원회 5주년을 이주노조에서도 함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지금까지처럼 이주노동자와 한국인 노동자 차별 없는 세상 만들기 위해서 함께 계속 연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열악한 노동자들의 노조의 권리를 개선하기 위해 많은 힘을 찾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5년 동안 투쟁하는 노동자 그리고 사회 약자들을 위해서 많이 연대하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부처님이 말씀하신 극락 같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투쟁하고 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현장 속에서 적극적으로 함께 호흡하고 삶을 나누고 계신 불자 신도 여러분들, 그리고 또 스님들, 종교인들, 그분들의 어떤 노고에 격려를 보내드리고요. 축하드리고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남 목포신항에서 세월호 내부수색 현장 취재를 하면서 이 사노위의 존재가 얼마나 귀중한지, 우리 사회의 훌륭한 갈등 중재자 또 귀중한 약자의 버팀목으로서 얼마나 좋은 기능을 하고 있는지를 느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비정규 노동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힘써 주실 것을 정말 바라고요. 저희 비정규 노동센터도 함께 힘 보태겠습니다.
지보이스가 조계사에서 공연하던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요.
성소수자 법회도요.
네.
사회노동위원회의 멋진 노력과 용기 덕분입니다. 양원 위원장님, 멋져요.
양원 위원장님 멋져요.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반올림 상임활동가 이종란이고요. 그동안 저희 삼성 직업병 문제 올바른 해결을 촉구하는 반올림 농성에 사회노동위원회가 많은 힘을 보태주셨었는데 앞으로도 또 더 많은 연대 부탁드립니다.
영세 사업장이나 목소리 없는 노동자들의 권익을 위해서 일하는 현장에서도 항상 같이 뵙는 것 같고요. 5년, 10년, 50년 계속 항상 소외되거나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같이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 5년 동안 사회적 약자, 노동자들, 성소수자들, 이주노동자들, 또 세월호 가족들, 정말 이 사회에 꼭 연대가 필요한 곳에 언제나 항상 함께하였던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가 앞으로도 번창하시고 항상 건승하시기를 빌겠습니다. 화이팅!
저희도 힘들 때 동지들의 도움을 받아서 해인사에 가서 마음을 안정을 찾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지들이 마음 쓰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투쟁하는 노동자들과 항상 함께 해주리라 믿고 저희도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예, 종교가 우리 사회에 제대로 바로 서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역시 앞장서서 가난한 사람들, 서민들, 그리고 소외받고 배제당하는 사람들과 함께 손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투쟁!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출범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는 이 땅의 노동, 민중의 생존권, 인권을 위해서 더욱더 힘차게 전진하리라 기대합니다. 힘내십시오. 투쟁!